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앱코 더 블랙 유리섬유 극슬라이딩 게이밍 마우스 패드로 부드럽고 빠른 움직임을 경험하세요. 12,900원의 뛰어난 슬라이딩 성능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슬라이딩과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는 펄사 슈퍼글라이드 유리 마우스패드 V2L 화이트를 만나보세요. 1% 할인된 가격으로 최고의 게이밍 환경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데이즈마켓 유리용 초극세사 걸레 10개, 11% 할인된 18,650원에 만나보세요. 꼼꼼한 유리 청소에 필수적인 초극세사 걸레를 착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1,000원에서 할인된 가격으로 깨끗한 유리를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카라몰리 투명 유리 마우스패드가 놀라운 가격으로 부드러운 슬라이딩으로 게임과 사무 작업 효율을 높여보세요. 세련된 디자인에 34% 할인된 12,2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아쿠아컨트롤플러스 하이브리드 게이밍 마우스패드 웨이브 시리즈 아컨플웨이브나이트 36만 300, 1개가 19,900원에 부드러운 슬라이딩과 정밀한 컨트롤을 동시에 게이밍 성능을 한층 끌어올려보세요.